Chapter six. What is the just state? Jigsaw puzzle.
거친 파도가 휘감아도는 모습입니다. 마치 아테네의 혼란한 사회를 의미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여기 플라톤이 꿈꾸는 이상적인 도시국가가 우뚝 솟아 있습니다. 세 기둥은 이상적인 국가가 거친 파도에 흔들리지 않도록 든든히 받치고 있습니다. 하나는 금색을 띠고 있는 지혜의 기둥이고 또 하나는 은색을 띠고 있는 용기의 기둥이며 나머지 하나는 구리의 색을 띠고 있는 절제의 기둥입니다.
Synopsis.
현실 속의 정치 환경은 거친 바다와 같이 험난합니다. 플라톤이 꿈꾸는 이상적인 국가는 어떻게 이룩될까요? 이상적인 국가를 이룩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 덕목이 요구되는데, 금의 모습으로 태어나는 통치자에게 필요한 지혜의 덕목, 은의 모습으로 태어나는 전사계급에게 필요한 용기의 덕목, 그리고 구리의 모습으로 태어나는 생산자 계급에게 특히 필요한 절제의 덕목이 그것입니다. 플라톤은 국가론에서 이상적인 국가는 통치자, 전사, 생산자 세 계급이 각자에게 필요한 지혜, 용기, 절제의 덕목을 지니고 서로를 넘보지 않고 각자의 위치에서 충실히 자기 역할을 할 때 이룩된다고 하였습니다.